십팔 이하의 자연수 k에 대해서 두 집합 A는 K의 양의 약수의 모임이고 B는 이, 오, 육이네요. 그리고 A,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한번 골라보래요. 그럼 첫 번째, 여기에 두 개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두 개거나 아니면 이거 두 개거나 요거 두 개거나 지금 이렇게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기역을 한번 풀어보면 지금 A, 교 B가 지금 이, 오를 담고 있을 때 그러면은 요 A도 이, 오를 반드시 담아야 되고 그럼 이, 오를 담는데 얘는 어떤 양의 약수잖아요. 그럼 양의 약수가 이랑 오를 담으려면 얘는 뭐? 그쵸. 십팔 이하의 자연수 K여야 되고 이, 오의 공배수여야 되잖아요. 그럼 이, 오 공배수면서 십팔 이하의 자연수 뭐밖에 없어요? 십밖에 없죠. 십의 양의 약수 일, 이, 오, 십이어서 얘랑 교집합 원소 개수 두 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K가 반드시 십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맞나요? 그럼 두 번째 A 교 B, 아 그래서 얘는 맞다라는 거고, 그럼 니은 이게 오, 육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온다면 마찬가지 A 집합에 오랑 육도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럼 얘의 공배수는 삼십이죠. 최소 공배수는. 그럼 삼십보다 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십팔 이하의 자연수잖아요. 그럼 이때 K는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때 K는 나올 수가 없는 거고, 그 존재하지 않으니까 니은은 잘못된 거. 그 다음에 우리 한 개 더 있잖아요. 얘가 어떤 경우지 이, 육 지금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이거 두 개일 때. 그럼 여기에 이, 육이 되려면 이, 육의 공배수는 육의 배수죠. 그러면 K가 될 수 있는 거는 십팔 이하의 자연수니까 육도 될 수 있고 십이도 될 수 있고 십팔도 될 수가 있는 거죠. 세 개 다 되네요, 지금. 맞죠? 이거 세 개 다 들어와도 약수에 오가 없으니까 얘는 빠지고 이, 육이랑 되는 거잖아요. 교집합 원소 개수 두 개. 아, 그래서 이때 K가 될 수 있는 거는 육 또는 십이 또는 십팔 지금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해됐죠? 그때 A 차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홀수가 되는 K를 한번 보라 그랬으니 우린 요거 K가 될 수 있는 거 십, 육, 십이, 십팔일 때 A 차집합 B를 한번 구해봐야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K가 십이라면 여기 A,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 나타내면 B, 교집합 원소는 이, 오인데 십이면 십의 양의 약수 일, 이, 오, 십이니까 여기 일, 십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여기 육 이렇게 있겠죠. 얘는 빼고, 왜냐면 얘를 볼 거니까. 얘. 그러면 얘는 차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십일 맞죠? 그러니까 K가 십은 될 수 있네요. 아, 그래서 얘는 될 수 있고, 그럼 두 번째 K가 육일 때 그럼 A 그 다음에 B 요런 집합이면 여기에 지금 이, 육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오 있을 거고 여기 적을게요. 육. 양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니까 여기 일, 삼 이렇게. 그럼 A 차집합 B 합하면 짝이죠. 그러니까 얘는 아닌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K가 십이가 될 때 A 집합 B 집합 공통이라서 이, 육, 오 있는 거고, 그럼 십이 약수 일, 이, 삼, 사, 오, 아, 육, 오 원 빼고 육, 십이 지금 이렇게잖아요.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은 짝수죠. 아, 그러니까 얘도 안 되더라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마지막 K가 십팔일 경우에 A, B 그리고 여기는 이, 육, 오 이렇게 들어있고 십팔의 양의 약수 다 적으면 일, 이 왔고 삼, 사, 육, 육은 왔죠. 그 다음에 구, 그 다음에 십팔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됐나요? 그럼 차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일, 삼, 구, 십팔 더하는 거고, 요거 더하면 십, 요거 더하면 이십일, 더하면 홀수 맞죠? 십팔이 되네요. 그래서 모든 K의 합은 십이랑 십팔의 합이고 이십팔 맞네요. 정답이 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